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마지막인 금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내일이면은 즐거운 주말이 시작이 되는데 참 시간 빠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 남은 시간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요즘 날씨가 좀 많이 풀린 것 같은데 일교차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너무 얇게 입지 마시고 몸 관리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항상 뭐니뭐니 해도 몸 건강이 최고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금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 및 횡보를 보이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의 안타까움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뉴욕대의 한 교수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좋은 소리를 한 것 같진 않아 보입니다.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Valuation의 대가 다모다란은 비트코인 편집증 환자가 만든 화폐이다. 통화로 사용은 불가능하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제목부터가 굉장히 자극적인데요. 한국경제에 따르면 valuation의 대가로 불리우는 뉴욕대의 에드워드 다모다란 교수의 경우는 CNBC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편집증 환자를 위해 편집증 환자가 설계한 사이버 화폐로 광범위하게 통화로 사용할 수 있는 화폐는 아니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여기서 나오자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비판적인 입장의 인물들을 보면 비트코인이 화폐로서 기능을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할지 여러분들은 이미 생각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트코인이 현재 걸어가는 길은 화폐로서의 가치가 아니죠. 먼 훗날은 어떻게 변화할지 모르겠지만 많은 기관 투자자들과 고액 자산가들이 매수를 하는 이유는 새로운 안전자산 헤지 수단으로서 매수를 하고 있는 것인데 아직까지도 이러한 이야기가 뉴욕대 교수의 입에서 나온다는 것이 좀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어떠한 이야기를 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그는 비트코인이 화폐이든 소장용 수집품이든 가치는 없다. 하지만 가격은 책정될 수 있다. 궁금한 건 비트코인의 공정한 가격이 5만 달러냐 6만 달러냐 하는 것일 텐데 내 관점에서 비트코인이 사용성이 좋은 화폐는 아니기에 이 같은 가격이 공정한 가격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사실 나는 작년에 주식이 폭락했을 때 비트코인은 더 큰 낙폭을 기록했다. 그건 당신이 수집품에서 원하는 결과가 아니다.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안타깝습니다. 가치라는 것은 혼자만의 수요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죠. 현재 비트코인이 5만 달러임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가치가 더욱 높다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의 수요에 의해 결정이 되는 것이죠. 다이아몬드 또한 있으면 좋겠지만 유튜버 본인의 인생에는 그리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빛나는 돌덩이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만한 가치임에도 구매를 하기에 그 가치가 유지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작년 주식이 폭락했을 때 비트코인이 더욱 큰 낙폭을 기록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2020년 3월 코로나 사태 때 모든 자산들의 이제 폭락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맞죠? 팩트입니다. 하지만 모든 자산 중 비트코인의 가격이 가장 빠른 가치의 회복을 한 것은 빼고 이야기를 한 것이 조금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하나 반박할 수 있게 이야기를 한 것인지 참 신기한데요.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에 대한 이러한 견해가 뉴욕대의 교수의 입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 상승할 수 있는 시그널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방금 전 뉴욕대 교수처럼 이러한 견해를 과거 가졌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하워드 막스라는 인물인데 비트코인의 가치에 대해서 부정을 했던 인물입니다. 과거 비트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보였던 본인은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판단을 내렸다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에 대한 입장이 180도 바뀐 것이죠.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저명 투자가 하워드 막스는 과거 비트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의 판단이었다, 이렇게 후회를 했다고 합니다. 자산 운용사 오크트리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공동 창업자로 억만장자인 하워드 막스의 경우는 비트코인에 대한 시각을 완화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버블 시기죠. 많은 분들의 유입이 있었던 2017년 비트코인이 본질적인 가치를 지니지 않는다 이야기를 하며 매우 부정적인 견해를 보였으나 이번 한 인터뷰를 통해서 미국 달러화 등 법정화폐와 달리 공급량이 설정되어 있고 지금은 관심을 갖는 사람의 수도 증가해 수요가 커지고 있다 이야기를 하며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여태까지 부정적이던 견해가 있던 점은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의 판단이었다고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앞서 나온 뉴욕대의 교수가 보았으면 하는 내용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하워드 막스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세계에서 처음 유명해진 2017년경에는 나는 그 가치를 부정하고 있었다. 그러나 세상에는 본질적인 가치가 없는 것이라도 수요가 있는 사례는 많이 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언급한 다이아몬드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와 금 등이다. 반면 비트코인 지지자는 수급의 가치의 논리를 기초로 한다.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수요가 증가하는 요인은 가격이 올랐다는 데에도 있다고 생각을 한다. 24시간 쉬지 않고 거래할 수 있다는 점과 프라이버시를 지키며 송금할 수 있다는 점들의 장점도 꼽힌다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본인의 생각을 바꾸기란 절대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겁니다. 본인이 사회적인 지위가 높고 명성이 높은 인물일수록 그러한 선택은 더더욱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텐데 대단한 인물인 것 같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에 회의적이던 인물, 기관, 국가들에서 변화가 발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절대로 쉽지 않은 일들이 마치 쉬운 일처럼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점이 암호화폐 시장의 중요한 변곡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장 속에서도 긍정적인 소식들은 계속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현재 글로벌 카드사인 비자와 마스터카드 또한 암호화폐 산업을 긍정적으로 보며 먼저 선점하려는 움직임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비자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비자의 CEO가 직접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5년 안에 암호화폐 시장이 극도의 주류가 될 수 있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극도의 라는 단어를 쓴 것으로 보아 상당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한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자의 CEO 5년 안에 암호화폐가 극도의 주류가 될 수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자의 CEO 알켈리의 경우는 리더십 넥스트라는 팟캐스트에 출연하여 5년 안에 암호화폐 시장이 극도의 주류가 될 수 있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5년이라는 시간이 길다면 길 수 있지만 그리 머지않은 미래이기에 더욱 화제가 되는 것 같은데 CEO의 경우는 진지하게 이러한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가 어느 정도까지 도약할지 모르겠다. 과연 5년 후에도 유행이고 별거 아니라고 말하게 될까? 아니면 극도의 주류가 될까? 내가 이것을 알 만큼 똑똑하지는 않지만 오늘날 우리의 회사가 그 한가운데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다. 현재 켈리의 경우는 이제 또 암호화폐를 두 가지로 나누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의 경우는 금의 후계자, 즉 새로운 안전자산으로 보고 비자카드를 통해 구매할 수 있게 구매가 가능하게 하는 것이고, 비트코인이 통화로 전환될 수 있도록 비트코인의 지갑과 협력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현재 글로벌 결제 기업에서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것만 해도 상당한 시장의 성숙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소식뿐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안정화되고 있는 가운데 한 CEO가 언급을 했습니다. 다음 주 비트코인의 대규모 채택 관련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는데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NYDIG CEO는 이제 주요 기업들 다음 주쯤 비트코인 대규모 채택 관련 발표를 앞뒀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NYDIG의 경우는 뉴욕 디지털 인베스트먼트 그룹의 준말이죠. 전세계 최초로 현금이 아닌 비트코인의 현물로 거래가 되는 백트의 모 회사로 유명합니다. NYDIG의 CEO 로비 구트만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대량 채택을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CEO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닐 텐데요. CEO의 경우는 어떠한 파트너가 발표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이 소식이 다른 제품과 서비스뿐만 아니라 더 넓은 비트코인에 대한 접근성을 제공하는 의미를 포함시킬 수 있음을 암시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자신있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네, 좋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긍정적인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시그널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수록 시장의 펀더멘탈은 더욱 굳건해지고 견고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연말 암호화폐 시장이 얼만큼의 성장을 이뤄낼지 기대가 되네요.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XRP에 관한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현재 미 SEC와의 소송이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서 XRP 투자자들의 애간장을 태우는 상황 속 그리 좋지 않은 소식이 나왔는데, 현재 소송 중에도 불구하고 크리스 라센의 경우는 계속해서 XRP를 이동했다는 증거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미 SEC 변호인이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EC 변호인은 소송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크리스 라센 XRP 이동을 했다는 증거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헤드라인만 봐도 좋지 않은 기조가 보이죠.
미 증권거래위원회입니다. SEC의 경우는 XRP의 판매 수익금과 빵형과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슨의 주요 수입원인지 여부를 알고 싶어하죠. 판사에게 보낸 서한에서 SEC 측의 변호인 호르헤 텐레이 1호의 경우는 라센이 법적인 조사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유한 XRP는 계속해서 이동 중이었다는 증거를 입수했다고 합니다. 피고인들의 재정 상태가 이 사건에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데 크리스 라센과 빵형의 은행 기록을 획득함으로써 XRP 거래의 익명화를 해제하여 전체 상황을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 안타깝죠. 왜 이런 상황 속에서 크리스 라슨의 경우는 XRP를 이동을 시킨 것인지 이 사건의 무게를 충분히 잘 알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이럴수록 XRP 투자자분들의 마음은 타들어갈 텐데요. 현재 이러한 상황 속 XRP의 가격은 또 크게 변동이 없죠. 참 계륵의 코인인 것 같습니다. 움직임을 종잡을 수가 없는데 하루빨리 소송이 끝나 투자자분들의 성난 마음을 녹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언제쯤 끝날까요? 생각보다 기나긴 싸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전반적으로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가총액 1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3.42% 하락한 6,485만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밤 한 새벽에는 달러 기준으로 6만 달러를 넘고 6만 500달러까지 터치를 하였으나 가파르게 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하나로 지금 200만원대, 전날 대비 3.447%, 그리고 바이낸스 코인이 이제 4.338% 하락한 29만 4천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던 그 카르다노 에이다의 경우도 전날 대비 10%가 넘는 하락을 보여주었지만 그래도 높은 가격대죠. 1,400원대. 시가총액 7위에 우리 XRP 참 안타깝습니다. 1.13% 하락하며 530원대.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60.8%로 암호화폐 시장이 매우 강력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변동폭이 확대가 되고 조정을 보이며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왜 이렇게 심심하냐 하실 수 있는데 항상 계속해서 오르는 자산은 절대로 없습니다. 모든 자산 다 그렇죠. 특히 비트코인도 절대로 계속해서 상승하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 조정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을 보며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